할아버지 왔다 얘들아 나와라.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무래도 사춘기 애들이니까 <laughs> 용돈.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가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
메리
크리스마스 왔어요. 저는 작년에는 산타복 입고 선물을 준비해서 아이들이 똑똑똑 하면서 선물을 줬어요. 아빠도 같이 해줘주고 전령하면서 아이들하고 자, 할아버지 왔다 얘들아 나와라. 띵동 하나 하자마자 안녕하십니까. 올해도 아마 이벤트 할 겁니다.
우리 애들은 다 컸으니까 그런 이벤트는 안 통하고. <laughs> 네, 크리스마스라면 필리핀 풍습이 있어요. 한국에서 있는 필리핀 선생님들이랑 같이 날짜를 정해서 선물 주기로 하는 거예요. 이름 뽑기로 선물 주는 거예요.
음.
Potluck party라고 하는데 각자의 잘하는 음식을 만들어서 같이 하는 거예요.
음. 오, 재밌겠네요. 맞아, 재밌.
여러분도 시간 있으면 초대할게요. 원래 크리스마스는 십이월 이십사일에 저녁에 같이 모이는 건데 우리는 그 가족을 위해서 당겼어. 십이월 이십삼일에 다 같이 모이는 겁니다. 크리스마스라는 것은 원래 가족에 같이 있어야 하고 게임으로 통해서 선물 받을 수 있어요.
어. 어, 맞아, 맞아.
<laughs> 네.
게임하면 재밌겠네요.
작년에는 집에서 케이크를 만들었어요. 간단하게 스펀지를 사와가지고 생크림도 사고 애들이 좋아하게 꾸미고 그렇게 먹었어요.
아, 음.
올해는 뭐 애들이 컸으니까 애들 뭐 친구들이랑 같이 나가서 제 혼자서 지내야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수지쌤은 집에 가서 <laughs> 같이 하면 되겠네요.
네. 아 맞아 맞아 맞아. 제 무슨 재미겠잖아요.
저도 아, 생각해 보니까 올해 애들은 크고 이렇게 뭐 할까?
맞아 맞아 맞아.
원래는 아무래도 가족 해야 돼. 앞으로 어떻게 할까?
음, 음.
이렇게 이야기 한번 해보고 좋은 것 같다. 이렇게 생각 들었어요.
음. 베트남에서는 크리스마스 이제 그런 개념이 없어요. 우리는 무교이고 궁금해요. 그 사람들이 크리스마스 어떻게 지내지 그런 많은 공부하는 건데 우리는 크리스마스를 안 하고 주로 어, 성당이나 아니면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하는
음.
맞아요.
거래요. 그런 행사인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어, 크리스마스라면 제가 제일 많이 얘기할 것 같던데요.
예.
필리핀에는 알다시피 가톨릭 교회였어요.
네, 맞죠.
성당 아니면 뭐 교회 그렇게 많이 다니는 분들이 있는데 한국에서는 설날, 어린이날 있고 그리고 추석 있어요.
음.
아이들이 용, 용돈 받는 그런 시기거든요.
오.
근데 필리핀에는 그런 날도 없어요. 크리스마스 캐롤 혹시 아시죠?
아, 그렇죠.
크리스마스면 어린이들이 다른 집에 가가지고 노래 잘 부르는 아이들은 이제 용돈 주는 거예요.
혹시 이날이 내가 와서 노래 부르는데
재밌겠다.
예.
다음날에 와서 또 불러도 또 줘요?
해도 돼요.
아, 응.
동전 같은 거를 한 바구니 준비했다는 거 이유가 오늘 왔던 학생들이 또 다른 학생들 올 수도 있잖아요.
오, 예.
그러면은 한 팀만 오는 거가 아니라 여러 팀 올 수도 있어요. 오지 말라 하진 못해요.
어?
그게 왜냐하면 아이들이
그래요? 아, 맞아.
예.
노래 부르라고 캐럴링이라고 하고 아이들 위해서 기쁨으로 주는 거.
음, 예. 어.
카톨릭 교회에서 우리 태국에 있어요. 크리스마스 트리 엄청 어마어마 커요.
이 밤에 화려하게.
어.
응.
이렇게 선물이 있어요.
그랬어요?
땄어 선물이 그 몇 번 이렇게 하거나 이 번 이렇게 하면 이 번 가져가서 선물 받고 진짜 그때 그때 <laughs> 추억이었어요.
어. 네, 맞아요. 번호. 와. 맞아,
아,
재밌어요.
맞아.
기억나는 재미있어요.
예.
어.
트리가 있는데 밑에서 뭐가 있어요?
선물상자? 어, 선물상자?
그렇죠. 선물 상자예요.
예.
예를 들면은 목도리, 봉어리 장갑, 아이들은 또 과자 아니면 장난감 같은 거를 주는데 그게 누, 누구 건지는 몰라요.
음.
행운이라는 거 있죠.
그렇죠.
뭐
그, 그것도
맞아, 그거
<laughs>
재밌어요. 네, 그것도
재밌어, 맞아요, 맞아요.
네.
재밌어요.
여러분 받고 싶은 선물 혹시 있어요?
저는 선물은 필요한 거 받고 싶고요.
어. 뭔데, 뭔데, 뭔데.
노트북 하나 받고 싶어요.
아, 맞아.
혹시 누구 회원해 준 분 있을까요?
맞아. 저는 애들이 매년 선물 준비해줘요. 작은 선물인데 매년 기대하는 일이에요.
와,
저는 목걸이 귀걸이 세트 받고 싶어요.
목걸이. 아.
어,
오,
진짜.
골드 받고 싶어요. 음.
남편분 볼 수 있을라나? <laughs>
다이아몬드는 좀 그, 그렇게니까.
아, 다이아몬드는 딸내미가 해줄 걸요.
그 맞아, 다이아몬드.
저는 받고 싶은 거는 우리 가족의 행복을 받고 싶어요.
오,
음, 맞아요.
가족이 행복하게 바람입니다.
어.
맞아요.
예.
<laughs>
저는 크리스마스 오기 전에 항상 그냥 일상생활 그 얘기하면서 지금 혹시 엄마 어떤 선물을 받고 싶냐고 물어봐요. 항상 이렇게 물어봐요. 예.
저는 아무래도 사춘기 애들이니까
<laughs> 맞아요.
마음에 드는 건 없는 것 같은데 그 제일 좋은 거 엄마 <laughs> 용돈.
어, 그렇죠. 엄마. 영돈 맞아.
제일 좋아요.
우리는 문화 그대로 이어가면서 선물 받는 거가 아니라 노체부에나이라는 거는 십이월 이십사일에 열두 시 되면 가족들이 모여서 우리 자는데 엄마가 깨워서 노체부에나라고 예수님이 태어난 날이다 하고 환영하면서 선물은 안 줘요.
어.
음식 대접한 거예요.
응.
애들이 몇 살까지 산타 믿고 있어요?
저 큰애는 지금 초등학교 오 학년인데 작년까지 믿었어요.
음. 어. 사 학년, 삼
어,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
그다음에 엄마 유튜브 나오는 거 채널 다 아는 건데 자기 핸드폰도 나와요. 구독도 했어요.
요즘 세상에 다 스마트폰이라서 유치원은 믿어요, 아직은.
음.
네.
초등학생이 되면 자기들이 어른이라고 생각하니까
음.
아,
영화에서만 일어나왔다. 근데 진짜 없다.
음.
이렇게
예, 없다
응, 맞아요.
얘기하는 애들이 있어요.
우리 잘하면 믿어요. <laughs>
산타 할아버지가 주는 선물, 엄마가 주는 선물 따로따로 준비해야 됐어요.
음.
믿고 있었기 때문에
아, 아,
음,
자는 침대 옆에 선물 꼭 준비해야 돼요. 그렇게 안 했어요?
엄마 지금 쓰레기 버리고 올게 하면은 <laughs> 그 동안에 아들이 어 산타 할아버지 오셨대요.
갈아입어?
엄마 아까 왜 빨리 안 왔어요? 좀 전에 산타 할아버지 오셨는데.
그게 다 추억이에요.
<laughs> 예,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음, 맞아.
저는 크리스마스 노래를 들을 때마다
아,
음.
가족들이 원래 모이는데 나만 여기 있었고 그리운 마음,
어, 음,
응, 응,
어,
음, 그렇죠.
응,
슬픈 거예요.
응,
조카들은 원래 아이들이 기대하잖아.
음.
선물 주는 거가 그냥 용돈. 어, 산타 할아버지가 한국에 있다고.
아,
<laughs> 배달까지 해줬다고.
응.
이십오 일 되면은 문자가 막 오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게 나한테 기쁨이었어요.
음,
예.
어, 우리 아이들이 학교 가거나 아니면 유치원에 갈 때 유치원하고 선생님 많이 준비해 주셨는데 내가 준비 안 하면 아이한테 좀 미안한 느낌 들어요.
음,
크리스마스 오기 전에 미리 저는 항상 준비해요.
음, 음,
많이 아니지만 그냥 아이들이 받고 싶은 작은 선물 하더라도 준비해요.
음, 음,
그런 걸 생각하니까 저도 설레요. <laughs> 내가 준비 잘하면
아,
그렇죠.
기쁘는 마음이 받으니까.
그,
저는 노래 좋아하니까 크리스마스를 쭉 들어보거든요.
음.
오!
아,
어, 기분이 너무 좋은데?
네, 너무 좋아요. 뭐 왜냐면 분위기니까 이때 들어보면 너무 좋아요.
어, 음, 맞죠, 맞죠, 맞죠.
네.
그렇죠.
네.
네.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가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 메리 크리스마스!